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함께 어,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함께 했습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오늘 새벽마다 우리가 계속해서 십계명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 주어진 본문 말씀 갖고 새벽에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말씀에는 살인하지 말라라고 어, 되어 있었는데 어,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어, 이렇게 어, 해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제 이게 예수님께서 어, 말씀을 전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너희가 이러이러이러하다는 것을 들었으나 하지만 나는 너에게 말한다. 그러니까 앞, 전에는 이런 말씀이, 이런 율법이 있었다. 그렇게 너희가 따랐거나 따르지 못하거나 뭐 그랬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이제 가시는 거죠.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이 라가라는 말은 어, 유대인들 사이에서 있었던 그 욕입니다. 욕, 욕, 우리도 이제 한국에서 뭐 싫은 사람 있거나 하면은 뭐 동물로 비유하거나 <laughs> 보통 동물이나 뭐 더러운 물질로 비, 해가지고 이렇게 욕을 하죠. 어, 서양에서도 그런 거고요. 이 라가라는 게 그건 거예요. 이제 바보다, 아, 바보 멍충이다. 제가 좋게 말해서 바보 멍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심한 욕입니다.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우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이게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들었다 이거죠. 오늘 출애굽기에 있는. 그러면 사람들이 어, 다른 사람의 어, 목숨을 어, 뭐 칼이나 돌이나 이런 걸로 해하지만 않으면 어, 내가 육계명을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나는 살인하지 않았다. 나는 누군가의 목숨을 해하지 않았다. 어, 그러니까 나는 율법을 지켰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 열에, 열이면 열, 백이면 백, 천이면 천 이렇게 있었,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No 하시는 거예요. 아니다. 어, 너희가 사람의 목숨을 해하는 것만이 살아, 살인이 아니라 너가 아닌 다른 사람, 그게 배우자이건 자녀이건 부모이건 이웃이건 누구이든지 간에 그 사람에게 어, 마음으로 어, 분노하고 미워하고 그래서 내 마음에서 그 사람을 살인하는 그런 일이 벌어 있을 때마다 이미 너희는 살인한 것이다. 그렇게 어, 율법에, 어, 율법에 있는 글자의 밑에 있는 그 율법의 정신, 하나님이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을 주신 하나님의 그 마음, 어, 그거를 예수님께서 밝히 어, 드러내 보이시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율법을 해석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은 어, 누군가의 목숨을 물리적으로 해하는 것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이 계명의 뜻은 너희, 너, 너, 바로 너 안에 있는 그 마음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너의 마음에 뭐, 무엇이 있는가? 분노가 있는가? 미움이 있는가? 이런 것을 보라는 것이죠.
십계명에 어, 굵은 줄기가 있습니다. 십계명을 이렇게 그냥 어, 무엇을 해라, 하지 말아라 이렇게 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밑바닥에 있는 십계명의 줄기는 뭐냐면 너는 진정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이 질문을 하는 거예요. 만약 네가 나를 진정으로 신뢰한다면, 진짜로 나를 신뢰한다면, 너 인생의 모든 순간마다 신뢰한다면 일 계명에서부터 사 계명에 나오는 것처럼 너는 나 하나로 충분할 것이다. 나 하나로 충분하기 때문에 너는 나 외에 다른 우상을 만들거나 절할 이유가 없다. 이 질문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신뢰하느냐? 너가 만약 나를 진정으로 신뢰한다면 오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에 이르기까지 다른 사람의 목숨이나 물건이나 재산이나 그의 아내나 그것을 너가 취함으로 말미암아 너의 인생을 충분하게 하고 만족하게 하려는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아도 된다. 이 얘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십계명에 있는 밑바닥에는 하나님 한 분으로 나의 인생이 충분한가? 그 질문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한 분으로 그, 내가 충, 어, 내 삶이, 내 마음이 충분하고 충족하고 충만하면 나는 다른 우상을 섬길 이유도 없고 다른 사람을 해할 이유도 없다라는 거예요. 즉 신뢰에 대한 질문이에요. 신뢰. 믿음에 대한 질문이에요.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하느냐. 그러면 우리가 십계명을 묵상할 때마다 스스로에게 그 질문, 내가 그냥 살인하지 말라, 다음 주에는 뭐 간음하지 말라. 그럼 나는 난 살인하지 않았는데, 간음하지 않았는데, 이, 이 질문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밑바닥에 나는 하나님으로 충분한가, 그 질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내가 마음속에 미움과 증오와 그게 있다면 나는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하지 않았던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기고 그, 그, 그 어떤 우상으로부터 뭔가를 얻어내고 원했다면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윗 같은 고백이 우리에게 있냐라는 거예요. 시편 이십삼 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게 십계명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 고백, 그 고백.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진정한 신자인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인가 라는 것을 묻는 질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는 십자가를 따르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다 하고 합니다. 십자가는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의 구현이에요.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께서도 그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방어하기 위한 수단을 동원하지 않고 그대로 죽으셨어요. 십자가는 천사 한 명만 불러서 자신을 무고하게 해하고 음해하고 욕하는 모든 십자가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단칼에 심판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힘과 능력과 권세와 정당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아들께서 그런 어떤 종류의 폭력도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신 사건이에요. 다시 앞부분에 제가 얘기했던 십계명의 근본 질문으로 돌아가서 보면 십자가는 내가 누구를 신뢰하고 있느냐에 대한 질문이에요. 심지어 겉으로 볼 때 무고하게 죽기까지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가? 근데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은 저도 우리 마음을 돌아보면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내가 다른 것을 신뢰하죠. 그렇죠? 인간은 누구나 무언가를 믿고 살아가는 존재니까. 그러면 내가 가진 능력, 나의 어떤 지식, 나의 어떤 명예, 체면 이런 것들을 신뢰하게 되면 그런 것들로 나를 방어하고 나를 세우려고 하는 그 방어 기제가 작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순간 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게 있는 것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는 어떻게 보면 억울하게, 어떻게 보면 아니죠. 그냥 억울하게 그냥 고난을 당하신 것도 아니라 죽음까지 당하셨어요. 죽음까지. 목숨이 끊어지셨어요. 그렇게까지 하나님을 신뢰하셨어요. 그러시면서도 돌아가시면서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모릅니다. 이렇게 가셨는데 그 정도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지금도 질문하시는 거예요. 너도 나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너도 나처럼 그렇게 신뢰할 수 있느냐? 엄중한 질문이죠. 아, 주님 좋아요. 아, 사랑해. 이렇게만 따라갈 수 없는 엄중한 질문이에요. 대부분 신자들은 제가 저를 포함해 제 마음을 마음을 볼 때, 행동은 어떨지 모르지만 마음을 볼 때 열의 아홉, 열의 열은 대부분 다 여기서 실패합니다. 근데 성숙한 분들은 마음으로는 실패해도 내가 실패한 이유와 원인을 알, 조금이라도 알기 때문에 행동으로까지 실패하진 않아요. 근데 마음은 대부분 실패하죠.
내가 누구를 신뢰하느냐에 대한 그 존재에 대한 존재론적 질문입니다. 그래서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은 우리에게 어떤 식으로든 살인을 하는 방식의 삶을 살지 말라는 권면입니다. 나를 보호해야겠다라고 하는 집착으로 인해 타인에게 해를 가하는 방식을 거부하겠습니다라는 거예요. 근데 특히 한국 사회는 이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한국 사회는 그냥 근본적으로 밑에 어, 아무리 오래돼도 그 유교적인 게 밑바닥에 깔려 있어요. 유교적인 게 깔려 있으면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체면이죠. 서양 유대 사회에서도 근본적으로 유대 사회나 그 중동 사회는 그 이슬람이건 유대인이건 대부분 비슷한 문화가 있어요. 뭐냐 하면은 그 shame, shame을 한국말로 뭐 창피를 당했다, 뭐 불명예, 뭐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한 매우 중요한 가치가 지금도 있어요. 그게 건드려지면 안 되는 거가 되게 세죠. 백인 사회는 조금 덜한 것 같아요. 그 정도는 아닌데 이 한국 사회나 그 동양 사회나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이게 되게 세요. 그러니까 나를 보호하겠다라는 그 강한 기제, 그 기제로 메커니즘으로 말미암아 타인에게 해를 가하게 되는데 그걸 거부한다라는 거죠. 진짜 생명을 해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모든 종류의 죽이고자 하는 마음, 없애고자 하는 마음, 화를 입히고자 하는 마음, 짓밟고자 하는 자존심, 시기, 분노, 질투, 이 모든 것들에 대한 삶의 방식을, 마음의 방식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내가 거부하는 거예요. 의지적으로. 그냥 그렇게, 그렇게 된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게 본능적으로는 그런 마음들이 오기 때문에 의지적으로 거부하는 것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의 내면을 정직하게 성찰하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처럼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어두운 내 귀 밝히사. 어둡다라는 거예요. 내면이. 그렇게 나 자신에 대한 자만, 나 자신을 방어하기 위한 자기 보호, 혹은 나도 모르게, 나도 상상도 못하게 꿈도 꾸지 못했던 내 안에 실제 있었던 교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어떻게든 그것이 계속 쌓이다 보면은 여러 방식의 살인으로 내 인생을 내몬다라는 것을 살피고 경계하라는 거죠. 즉 살인을 낳는 것은 우리의 손이지만 살인에 대한 생각을 낳는 것은 분노와 미움과 자존심 같은 우리 마음의 그 내면인 것이죠.
내면에 이런 것들이 싹을 틔우고 우리가 거기에 계속 정성스럽게 물을 주면 주고 정성스럽게 그것을 키우다 보면 결국은 내 안에서 타인의 목숨을 해하는 것으로 귀결돼요. 그 사람의 목숨을 해하지 않아도 어, 그 사람은 나한테 죽은 존재가 되죠. 죽은 존재가 돼요. 안타깝게도 어, 부부 사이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막 아내가 남편을 향해, 남편이 아내를 향해 같이 어, 집안에서 살지만은 그냥 당신은 나한테 죽은 사람이야. 죽은 사람이야. 이렇게 살아가거나 자녀가 그렇게 되거나 부모가 그렇게 되거나 이런 일들이 사실 생각보다 안타깝게도 비일비재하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의 짧은 서신서에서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너희가 아는 바라. 계속해서 십계명의 수천 년 된 십계명이 예수님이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시고 예수님의 유지를 받들어 복음 전파의 사명을 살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것을 계속해서 이렇게 확장시켜 나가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우 중요한 공동체와 인생의 존재의 가치로 자리 잡게 된 거죠. 오늘의 계명은 결국 우리 자신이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말씀과 성령의 조명하심을 힘입어 알지 못하는 무지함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은 어떤 점에서 소크라테스가 말한 너 자신을 알라 라는 격언과 그 맥이 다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께서 자신을 여러 종류의 폭력으로 해하는 이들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시는 기도가 그것이죠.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은 자기가 하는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 자기의 내면을 모르는 무지함으로 인해 타인의 생명을 앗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도 이스라엘을 보시면서 탄식하셨어요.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이 지식은 하나님을 아는 성경의 정보를 아는 지식이 없어 망한다라는 게 아니에요. 말씀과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자신의 내면에서 무언가를 돌아가, 무엇이 돌아가고 있는지도 모르는 그 무지함이, 그 무지함이 나의 백성들을 망하게 하는구나.
언제나 우리는 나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 안에서 올라오는 이 감정이 무엇인지 매 순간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돌아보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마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몇 주 전에 우리 주일 예배 때 묵상한 것처럼 σπλαγχνίζομαι, 예수께서 그 과부를 보시며 단장의 아픔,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으로 그녀와 그 죽은 아들을 바라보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세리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매 순간 매번 이 기도가 있어야 돼요. 매 주님, 제 마음이 이렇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이렇습니다. 내 남편도 모릅니다. 내 아내도 이 마음 모릅니다. 심지어 저도 제 마음이 어떤 것인지 모르는 거 있는데 말씀을 보니, 기도를 해보니 제 마음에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제 마음대로 안 돼요, 주님. 제 마음인데 제 마음대로, 이상하죠? 내 마음인데 내 마음대로 안 돼요. 그 주님께 기도하는 거죠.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런 나의 연약함을 보시고 창자가 끊어지듯 창자가 뒤틀리듯 아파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내가 헤아리게 도와주십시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 간구하시는 성령을 의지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내, 매 순간 나가는 겁니다. 결국 문제는 타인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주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래서 얘기하셨어요. 자기를 부인해라. 자기 십자가를 지라. 다른 사람을 부인하고 다른 사람에게 십자가를 지우지 말고, 다른 사람이 어떻게 행동이 변하거나 마음이 변하는 것을 하지 말고 너 자신이 먼저 너 자신을 부인하고, 다른 사람이 왜 십자가 지지 않느냐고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네가 십자가 져라. 거기서부터 시작이다. 이 얘기예요. 아, 여보, 나 사랑하잖아. 근데 왜 내 마음을 이렇게 몰라? 어, 좀 이렇게 이것 좀 해줘, 저것 좀 해줘 라고 하면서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십자가를 지우죠. 소용없다. <laughs> 그런다고 십자가 안 져요. 너가 져라. 그러니까 어, 피해자가 되라는 말이 아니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런 얘기를 하면요, 피해자 증후군 같은 생각을 하시는 그리스도인들이 가끔 있으시더라고요. 지금, 지금 성경의 말씀은 피해자가 되라는 말이 아니에요. 지금 빅, victim이 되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너를 부인해라. 너 십자가를 지어라. 거기서부터 시작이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십니까? 이 새벽에 불이 꺼지고 잔잔한 음악이 흐르면서 어, 기도하실 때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조용히. 나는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한가? 정말? 하나님 한 분으로 나는 만족한가? 하나님 한 분으로 나는 충만한가 지금? 그걸 한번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시편 이십삼 편의 다윗과 같은 고백이 우리의 고백으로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제 마음속에서도 그게 잘 안 되는 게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잘 안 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인생을 살면서. 정말 주님, 주님 한 분으로 충분해요. 충만해요. 행복합니다. 그런 고백이 영혼에서 넘칠 때 우리가 자유하게 될 것입니다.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 가정이 더 잘 온전하게 세워지고 또 우리 관계가 온전하게 세워지고 또 교회가 또 이 사회가 온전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이 사회가, 런던 사회나 이 땅이 그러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면 그렇지 않은 일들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뉴스에 나오는 모든 열 가지 뉴스를 들으면 열 가지 뉴스 중에 거의 아홉에서 열 가지가 대부분 다 이러지 못해서 살인하는 내용들에 대한 뉴스입니다. 전부 다 뉴스 그런 거예요. 다 그런 것들. 다 그런 것들. 안타까운 소식을 어, 한국 뉴스에서도 접합니다. 유명한 배우가 그렇게 자신의 생명을 그렇게 그냥 내려놓는, 어, 좀, 좀 개인적으로 무척 충격을 받은, 어, 좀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어찌 그 한 사람의 그것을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이 뭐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뭐 그리스도인들이나 교회가 정죄해서도 안 되죠. 그렇게 몰아간 세상, 한 사람을 그렇게 궁지로 몰아간 세상의 그 살인, 법적으로는 물론 자살이라고 얘기하겠지만 어떤 점에서는 저는 살인과도 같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잘못을 저지릅니다. 그, 뭐 그분이 잘못했다는 뜻은 아니에요. 다 어, 검사 결과가 음성으로 나왔으니까. 근데 양성으로 나왔다고 하더라도 사람은 누구나 잘못을 하고 그 잘못을 용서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누구나 그래요. 그렇지만 사회가, 미디어가, 권력이 이렇게 몰아가는 거죠. 궁지로. 이런 일들이 어디, 어디 그분뿐입니까? 이스라엘에서는 지금도 전쟁이 벌어지고, 영상을 보진 않았지만은 한국에서 그런 전쟁이 벌어지면 어떻게 되냐라고 뭐 이스라엘에서 뭐 영상을 만들었다고 하던데 뭐 안 봐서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일들이 너무너무 많은 이 세상 속에서 아 진짜 살인하지 말라 라는 이 계명, 하나님으로 충분한가 라는 그 말씀을 돌아보면서 다른 사람을 쯧쯧하거나 비난하기 전에 나 자신 속에 그런 모습은 없는지를 우리가 진지하고 정직하게 성찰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을 날마다 때마다 시마다 어, 구할, 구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여정이 걸어져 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께서 계명을 주셨습니다. 이 계명은 우리를 옥죄기 위한 계명이 아니라 우리 인간을 진정으로 행복하고 평안하고 자유하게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임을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주님 한 분으로 충분하지 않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로 채우려고 하고 내 자신이 나를 지키려고 하고 증명하려고 하며 살았던 때가 너무 많습니다. 또 앞으로도 그런 마음에 그런 마음으로 삶을 삶이 또 막 휘몰아칠 가능성은 여전히 우리 안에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알면서도 그렇게 하지 못하는 연약한 마음, 주님 앞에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만 사랑하며 살겠다 하면서도 정작 십자가를 져야 할 때에는 십자가를 거부하는 연약한 나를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앞에 성령과 말씀의 조명하심으로 나의 마음에 있는 진정한 마음의 정체를 돌아보게 하시고 나를 지으신 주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다 나아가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죄 용서받고 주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또 새롭게 거듭나 새 생명 얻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여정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주님께서 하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